영희야, 나야 우수. 이렇게 가끔 너한테 연락해도 될까? 자주는 아니더라도 그냥 어쩌다 네가 잘 살고 있나 궁금해지면.
저는 시각장애인입니다. 음성 정보가 안 나와서 그러는데 혹시 주변에 누구
몇 번 타세요?
7611번이요.
오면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맞네요.
감사합니다.
아, 빨리빨리 타요.
죄송합니다.
배차 시간 늦는단 말이에요.
죄송합니다.
올라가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어디로 가요? 많이 먹는 거야.
내 조각
내가 다 먹는다. 내가 피자 보여줄게.
동훈아, 장난치지 말고.
너희들 말 안 들으면 피자 안 사준다.
그냥 복지관에서 피자 먹을래? 아니면 줄 설래?
니들 줄 안 서? 혼난다. 줄 서요.
줄 설게요.
얘들아, 말 좀 들어, 말 좀. 간만에 콧바람 쐬는데.
줄 섰어요.
줄 섰어요.
가요.
내가 괜히 고집 피웠나? 교실에서 먹을걸?
애들 너무 좋아해. 소리 들리지?
어.
정민아.
일하구나. 어디 가?
정민 누나? 우리 피자 먹으러 간다.
나도 가. 나도 먹고 싶어.
그래, 너도 같이 가자.
신난다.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야야, 다들 왼쪽으로 한 걸음씩 들어가서 걷자. 사람들하고 부딪히지 않게.
네.
아저씨, 죄송합니다. 차 좀 세워주세요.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요. 죄송합니다, 아저씨. 아저씨!
나는 그댈 알고 있습니다.